오늘 우리가 지금 읽은 예레미야 십이 장 말씀은 예레미야의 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기도인데 아주 그 기도의 태도가 우리가 하나님께 일반적으로 드리는 그 기도의 태도와는 사뭇 다릅니다. 냉소적입니다. 냉소적. 어제 제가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말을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냉소적으로 이렇게 좀 그렇게 얘기하면 상대가 그 말을 잘 받아들일 수 없는 경우가 많겠죠. 정말 깊은 사이가 아니면. 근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아주 이렇게 냉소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가 하더라도 들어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으니까 하기야 했겠죠. 근데 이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 냉소적인 것이 왜 나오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예, 이 뭐 그, 그 이해한다 치더라도 지금 이 말 자체를 하면서 자기, 예레미야도 자기가 이 기도를 하면서도 이게 이길 수 없는 말싸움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일종의 그 뭐 냉소적이긴 한데 또 나 좀 더 보자면 일종의 말싸움을 하나님께 거는 거예요. 예. 논쟁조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말싸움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이길 수가 없겠죠. 이 상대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예. 항상 이 어떤 식으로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이렇게 냉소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십이 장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앞부분에서 보시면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 아, 내가 하나님께 지금 말싸움을 걸고 싶다라는 거죠. 질문거리가 있다는 거죠. 질문을 던지면서 제가 하나님과 한번 내가 지금 해보겠습니다라는 건데, 한 다음에 그 한, 붙이는 말이 주께서는 의로우시니다. 이게 뭔 말입니까? 이게 뭘 해도 하나님이 의롭다는 걸 알아요, 안다는 거예요. 뭔 말을 해도 하나님이 이길 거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레미야가, 선지자가 답답하다. 그래도 질 걸 알지만 그래도 내가 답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질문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 각오를 가지고 지금 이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인데, 어떤 질문입니까? 간단합니다. 내용은 하반절에 나와 있죠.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자, 우리가 이 내용을 예레미야 십이 장에서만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본문에도 좀 나오죠. 성경 좀 읽어보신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시편 칠십삼 편 그리고 하박국 일 장, 하박국서 일 장에 보면 예, 동일한 주제로 이 문제를 동일한 주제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그거, 그 시편 칠십삼 편과 하박국 일 장에서의 결론도 사실상 똑같다고 할 수 있는데, 뭐 질문의 내용도 똑같죠. 공의로운 하나, 우리가 아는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에요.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잖아요. 두 눈 뜨고 버젓이 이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신데 그분이 살아계시다면 과연 이러한 일들이 가능한가? 불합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 자체가, 불공평한 일들, 공의롭지 못한 일들이 일어, 이 세상에 허구한 날 일어나고, 지금 이 시간도 어디 지구편, 지구상 어디에서는 세상 어느 한편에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텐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가능한가라는 질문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성경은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악된 세상이라는 거예요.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조적인 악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세상을 살다 보면 이 어린아이들은 이런 걸 잘 모르죠. 아직, 아직 세상에 대어보지 않은 친구들은 어, 이 세상이 막 음, 공의로울 수 있고 가능하다고 보고, 막 특별히 젊은이들, 예수 믿고 막 뜨거운 사, 친구들, 젊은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세상을 한번 공의롭게 바꿔보겠다, 정의로운 세상이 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뭐 이루어지도록 한번 해보겠다라고 야심차게 막 덤비잖아요. 근데 세상 좀 살아보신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아시지, 아시지 않습니까? 세상에 얼마나 편법이 많습니까? 편법보다 더한 불법이 많습니까? 얼마나 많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약삭빠르게, 그러니까 순리대로 정도대로 가는 게 약, 지혜로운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약삭빠르게 행동하는 것이 그게 곧 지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직하게 살면 살수록, 살아보셨지 않습니까? 정직하게 살면 나에게 더 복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예, 정직하게 살면 손해보는 세상 아닙니까? 예, 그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문제를 분명히 다 보고 계실 텐데 하나님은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겠냐라는 거죠.
하, <clears throat> 시편의 저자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네, 하박국 선지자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 선지자도 동일한 질문을 지금 내놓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왜 이런 질문을 했습니까? 지금 유다 백성들은 곧 망할 지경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망합니다. 우상숭배의 문제를 비롯해서, 여러분 우상숭배가 심각한 문제가 뭐예요? 하나, 단, 물론 하나님과의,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겠죠. 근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이게 사회적인 문제로까지 가죠. 이웃과의 문제가 생기죠. 우상숭배하는 것은 아주 탐욕스럽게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당연히 문제가 생기고, 나아가서 이웃 간의 문제도 생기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웃을 착취하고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짓밟고, 네, 뭐 이런 문제들을, 정, 불법의 문제들, 편법의 문제들, 불공정한 문제들이 마구마구 생기지 않습니까? 네, 이런 문제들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동일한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정직하게 살면 손해보는 세상 가운데서 이런 질문을 던졌던 것이죠. 심지어 어떻게까지 표현하냐? 이 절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어떻게까지 표현하고 있는가? 하나님, 우리가 일반적으로 죄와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신학적인 용어로 그럼 죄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들어왔는가? 죄라는 걸 하나님이 만드신 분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죄를 만드셨습니까? 아니죠. 죄는 누가 지었어요? 하나님이 죄를 짓도록 막 유도한 거예요? 우리가 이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 그렇게 정리하지 않습니다. 죄는, 죄는 인간이 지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아주 간접적으로 이 세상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데 표현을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발생한 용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죄의 허용입니다. 허용. 허용. 하나님이 죄를 허용하셨다. 근데 허용하기를 하나님 막 즐거이 허용하신 게 아니라 막 이 뭐 어쩔 수 없는 이런 이 뉘앙스가 담겨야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막 죄를 지으라고 뭐 유도하신 적이 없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예레미야의 표현이 어디까지 나오느냐? 지금 죄를 허용하신 수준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아예 그들을 뭐 했다? 박아뒀다, 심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죄인들을 갖다 박았다. 죄를 그런 구조적인 악을 아예 구조를 심었다, 뿌리를 박아놨다라고 표현하고 있을 정도로 지금 이 뿌리 박힌 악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죄를, 이 죄악을 허, 허용하신 것을 넘어서서 주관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다라고 예레미야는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이 현실이 뒤틀려져 있나. 그래서 하나님께 이 기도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삼 절, 우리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낸 것 같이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지금 예레미야의 그 소원이 여기 적혀져 있어요. 예레미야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말을 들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소원이 뭐예요? 지금 예레미야 기도의 목적이 뭐냐면 그들이 누구예요? 그들. 악인들. 악인들을 구별해내달라. 구원해달라가 아니라 구별의, 구별의 목적이 구원의 목적이 아니라 뭐예요? 그들을 벌하여 달라는 거예요. 도살할 양처럼 도살, 양이 도살당하는 것처럼 그들을 죽여달라. 아주 지금 무서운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뒤틀린 현실을 바로 잡아달라라는 기도를 이렇게 예레미야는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정의로운 기도, 공의를 구하는 기도를 이렇게 요구하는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우리의 기대에 그대로 부응하십니까? 예레미야의 기대에, 이 기도에 그대로 응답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오 절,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자, 여기 보행자가 누구고 말이 누굽니까? 예, 보행자. 지금 하나님은 그래 내가 네 기도 들어줄게 하면서 그대로 내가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주겠다라고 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예레미야에게 한술 더 떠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야, 너 그거밖에 안 되냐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당하고 있는 수준은 보행자와 함께 달리는 수준이다. 사람, 보행자는 이제 보행자로 번역이 됐지만 달리기 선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네가 뛰, 뛰고 있는 지금 이 시합은 지금 너는 달리기 하는 선수, 물론 선수는 선수지만 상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가 여기서 힘들어하면 누구하고 경주하겠느냐? 말. 하나님의 지금 이 예레미야를 보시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기대하는 수준은 사람이 아닙니다. 지구상에서 최고로 빠른 선, 사람이 누구죠? 여러분들 이제 옛날 분이면 저기 뭐예요? 칼 루이스 뭐 이런 사람들 얘기하시겠지만 그 기록이 아주 깨진 지 아주 오래됐기 때문에 우사인 볼트 뭐 이런 선수도 요즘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도 좀 지나가는 사람 같긴 한데, 예, 아무튼 아무리 해봤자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수준은 누구예요? 말이에요, 말. 말이 얼마나 빠릅니까? 사람과 말이 경주가 됩니까? 안 되지만 하나님이 지금 너가 지금 상대하고 있는 유다의 악은, 유다의 악 수준은 보행자 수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시겠다는 겁니까? 말과의 수준에서 다루겠다. 말은 누구를 얘기하냐면 이제 곧 유다의 악을 벌하러 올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다의 악보다 훨씬 더 큰 악으로 하나님이 이 악을 제압하겠다. 큰 악, 대악으로 소악을 제압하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이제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오랑캐는 오랑캐로 다스린다라는 것이 이 중국, 옛날부터 중국의 그런 정치 전략이었습니다. 다른 오랑캐, 오랑캐들끼리 싸우, 싸우, 오랑캐라고 하면 중국 중심의 이야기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민족끼리 싸움과 분열을 일으켜서 자기들은 그냥 가만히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기들 힘쓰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의 악을 어떻게 쓰시는가, 어떻게 제압하시는가, 더 큰 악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바벨론이 선이 아닙니다. 선한 자들, 유다보다 더 훨씬 더 무서운 사람들이고 훨씬 더 악이 만연한 민족이에요. 그들은 하나님보다 더 대놓고, 하나님도 아니고 대놓고 우상들을 섬기던 사람들이고 대놓고 그 악이 편만했던 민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들어서 이 작은 악을 제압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다. 너가 보행자가 아니라 지금 말을 봐야 할 텐데 지금 너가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다음 부분에 나오는 땅, 평안한 땅, 지금 너가 있는 유다 땅은 평안한 땅이다. 네. 근데 요단강 물이 넘치는, 물이 넘치는 수준, 예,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물이 넘치는 수준인 바벨론이 너를 뒤덮을 때는 어떻게 서, 거기서 너가 살아남겠냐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는 세상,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정의로운 것이 실현되는 것이죠. 이거는 뭐 꼭 정치의 뭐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 뭐, 뭐 좀 더 진보적인 사상을 가졌다고 해서 뭐 정의로운 것이 이루어지길 원하고 이런 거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보수적인 뭐 그런 정치 관념을 가진 사람도 정의로운 세상을 꿈꿉니다. 물론 그 정도의 좀 차이는 있지만, 수준의 차이는 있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리는, 꿈꾸는 그런 이상적인 악의 처벌의 방식을 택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힘보다 더 큰 힘으로, 악의 힘보다 더 큰 악의 힘으로 지금 이러한 문제를 다루겠다. 이 뒤틀린 현실을 바로 잡, 바로 잡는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아직 오지 않은 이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할 것이라는 예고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의 또 다른 날주 본문인 사도행전 삼 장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말씀. 사도행전 삼 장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여러분 아주 잘 아시는 사건입니다. 성령을 받았습니다. 오순절날 성령 강림을 받은 이후에 세상이 바뀌었습니까? 성령이 이 땅에 오시니 세상이 바뀌었냐고요? 안 바뀌었죠. 여전히 구조적인 문제들, 악의 문제들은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근데 그 삼 장 우리 지금 초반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성전에 올라갔더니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까? 교, 물론 그 교회 안은 초대 그 가장 먼저 최초로 생긴 그 교회 마가 다락방 그 중심으로 생, 결성된 그 교회는 성령이 충만해서 뭐 여러 신기한 일들이 신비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세상과는 다른 일들이 일어났지만 바깥은 여전히 똑같았어요. 똑같았고 베드로와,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시간이 되어서 성전에 올라갔는데 어떤 일들이 또 있었나? 보자마자 이런 구조적인 악의 문제가 있었으니 이 절을 눈으로 보십시오. 이 절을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누가 누구를 발견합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발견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근데 좀 자세히 보셔야 돼요. 나면서 못 걷게 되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태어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지고 있는, 옛날 성경에는 이제 앉은뱅이라고 표현했는데 이게 좀 비하 발언이라고 표현됐는지 이제 앉은뱅이라는 말 잘 쓰지 않습니다. 예, 요즘엔 또 인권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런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가 있었는데, 예, 하, 뭐, 하, 하반신이 마비되었다거나 뭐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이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이런 게 된 거죠. 근데 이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온다, 날마다 이렇게 둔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게 뭘 얘기하냐면 일종의 지금 비즈니스예요. 이게 비즈니스. 이게 사업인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도 보면 이런 것들을 사업하시는 분들이 있었죠. 물론 우리나라에도 예전에 지하철이나 요즘엔 잘 안 보이는데 지하철에 이제 구걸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이런 그런 분들이 좀 계셨는데 요즘에는 <clears throat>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면 일종의, 물론 친구가 도와줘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일종의 지금 사업으로서 이런 것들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것들을 베드로와 요한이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입장에서 그리고 주변에 바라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지만 원래 이 사람들이 필요에 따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사람들에게 뭘 줘야 됩니까? 돈을 줘야 돼요. 그날 채울 일당을 혹은 그 일당보다 두 배, 세 배로 돈을 주면 이 사람도, 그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도 만족할 것이고, 그 사업체, 그 친구들도 만족할 것이고, 그들 그룹 자체가 만족할 것이고, 보고 있는 사람들도 은혜롭게 끝날 문제입니다. 구조적으로 혹은 인권운동을 해서 이렇게 장애우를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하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의 사회적인 시스템, 구조적인 악을 철폐하고 정의를 실현하고 어떻게 장애우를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느냐 사업에 하면서 이렇게 하면 해결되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 문제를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뒤틀려 있는 이 현실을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심지어 본인의 니즈, 그 장애를 가진 그 사람의 니즈도 생각하지 않고 그보다 훨씬 더 넘어서는 대책을 마련하는 거죠. 근본적인 문제로 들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요구, 그가 요구하는 것은 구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잘 알고 이렇게 대답했죠. 육 절. 우리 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걸 주겠다. 진짜 베드로와 요한이 수중에 돈이 한 푼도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없었을까요? 저는 주머니에 동전 몇 개는 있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왜냐하면 성전에 올라가면 성전세를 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베드로가 얘기하는 이 은과 금은 그 정도의 돈, 너가 오늘 하루 벌어먹고 하루, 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 그 정도의 돈을 너가 원하지만 그 문제로서 너의 뒤틀려 있는 현실이 해결되지 않는다. 너의 삶에 있는 구조적인 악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신, 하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라? 일어나 걸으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앞에 나사렛이 붙습니까? 나사렛이라고 하면 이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모든 세상 사람, 이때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시, 신, 시점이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까지만 해도 다들 예수 하면은 아, 그 나사렛이라고 하는 별로 볼, 볼품없는 동네, 보잘것없는 동네 출신의 그런 사람, 그러다가 십자가에 죽은 사람, 부활한 사실을 믿지 못하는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부러 지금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너를 뭐 할 수 있다? 일으켜 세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자주 인용하시는 그 씨씨씨 김준고 목사님 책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뭐다? 백문 일답. 백문, 백 가지 질문해도 한 가지 답밖에 없다는 거예요. 뭐예요? 일답. 예수 그리스도. 그 해결책이 너의 인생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해결책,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혜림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도 읽겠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네. 지금 생각해 보시, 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사람들이 지금 놀랐어요. 이 사람이 뛰는 걸 보고 다들 심히 놀랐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에 대해서 놀랍게 여기지 말라라고요. 왜 우리를 주목하냐? 내가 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나를 주목하지 말라. 우리를 주목하지 말라. 누구를 주목하라? 예수를 주목하라는 겁니다. 그 예수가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그를, 너희가 죽인 그 예수라는 거예요. 너희가 하찮게 여겨서 십자가에 못 박도록 결의한 그 예수가 이 사람을 일으켜 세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가장 구조적인 악의 피해자 아닙니까? 예수님의 지금 십삼, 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 십자가 처형까지 넘겨졌는지 구, 그 과정을 짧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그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빌라도에게 요청을 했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당시 사형권은 없었으니까, 법적인 권리가 없었으니까 넘겨줬죠. 그리고 빌라도가 심지어 그 유대 총독 빌라도는, 로마 사람 빌라도는, 로마 군인 빌라도는 이 사람을 놓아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노력을 했죠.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너희가 유대인들이 그 앞에서 거부하고 민란이 일까 일어나, 빌라도 입장에선 이렇게 놓아주려고 하다가는 이 반란이 일어날까 봐 그냥 귀찮을 일 만들지 않을, 않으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놓아주, 놓아주지 않고 넘겨줬잖아요. 십자가 처형으로. 예. 그 과정, 여러분 세상 가장 억울한 죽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아닙니까? 인간에게 판결받는 것도 억울한데 죄도 없는 데다가 인간에게 판결, 재판받는 것도 누가 누구를 재판합니까? 억울한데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과정뿐만 아니라 진짜 시, 다가온 그 죽음까지 얼마나 억울한 과정 아닙니까? 구조적인 악, 이보다 더한 악이 있습니까? 예. 뒤틀린 현실 속에서 예수님은 어떤 것을 받아들이셨습니까? 자신에게 당하는, 자신에게 있는 고난과 그리고 그 죽음을 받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그래야 그분이 부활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죽어야 우리의 죄가 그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죽을 수 있고 그 죄와 함께 우리가 살아날 수, 죽었던 예수님이 사-, 부활하신 것처럼 그 죄가, 죄로 죽었던 우리가 함께 죽고 살아, 함께 살아날 수 있기 때문 아닙니까? 죽어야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신비를, 비밀을 예, 푸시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 입, 여러 선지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예고했지만 지금은 특별히 날조와 연결시켜서 예레미야에 대해서 적용 붙여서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예수님이 고난 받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본문이 있지만 오늘은 십이 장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십이 장에서 여러분, 예수님이라고 그 공의의 개념이 없으셨겠습니까? 예수님이 뭐가 옳고 그른 것인지 모르셨겠습니까? 알고 계셨습니다. 구조적인 악이 있다는 걸 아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기를 원했습니까? 아, 누군가는 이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받아야 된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신의 이 고통스러움, 그 구조적인 악의 문제를 고통스러워했잖아요. 여러분, 생각이 있는 사람일수록, 더 깨어있는 사람일수록 이 정의의 문제에 예민하잖아요. 예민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라고 없었겠어요? 예수님이 알고 계셨잖아요. 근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선지자 예레미야 입을 통해서 자기가 고난 받을 것을 알고 계셨다. 이런 구조적인 악의 문제를 알고 계셨다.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셨습니까? 자신의 죽음으로. 어떤 사회운동을 펼치거나 이런 것을 하시지 않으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가 이 예수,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선지자가 사도의 입을, 사도가 선지자의 입을 빌려서 지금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십구 절, 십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부터 이를 것이요. 우리 이십일 절도 다 같이 읽겠, 이십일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도. 아멘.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에도 끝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만 예수를 믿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새하늘과 새 땅이 완전히 열린 그날에는 더 이상 예수를 믿고 싶어도 못 믿고 믿기 싫어도 안, 이미 믿는 자는 그걸 거부할 수 없습니다. 네. 그때까지는, 그러니까 만물을 회복하실 그때가 오는데 그때 다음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공의가 완전히 이 땅에서 성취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뭐예요? 십구 절이죠. 그 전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뭐예요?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서 누구를 믿는 것입니까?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는 것. 바꿔 말하면 우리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이곳에서 예배드리는, 오늘 새벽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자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오늘 하루를 놓고 또 우리가 기도하실 때 한두 푼 얻는, 얻고자 하는 것도 참 좋은 기도입니다만, 한두 푼 얻는 기도보다, 예, 얻는 기도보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일어나 걷는 역사가 나와, 그리고 이 나의 입술을 통해서 전해지는 모든 대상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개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때가 되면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